자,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합니다. 다윗의 고백입니다. 따라서 하십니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오늘 다윗의 그런 탄식인데요. 시편 이십이 편 전체 주제는 다윗이 극심한 고난을 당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의 그 개인적인 고난을 넘어서 다윗의 고난을 통하여 앞으로 오실 메시아가 이런 고난을 당할 것임에 대한 메시아적 예표적인 말씀으로도 우리에게 계시를 해주고 계세요. 그리고 이제 또 이제 나중에 가면 그 다윗의 승리 회복을 통하여 이제 믿음으로 사는 자 하나님은 때로는 조롱도 받고 또 비방도 받고 극심한 고난도 받을 것이지만, 그러나 그럴 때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믿음으로 강하고 담대하고 그렇게 끝까지 잘 버티고 이겨내면 하나님은 나중에 또 회복시켜 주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또 영광을 주시듯, 또 그리스도의 고난도 이제 하나님이 나중에 다시 부활하게 하시고 영광을 받게 하시는 또 예표적인 그런 말씀으로 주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는 비단 다윗뿐만 아니라 매 시대마다 신실하게 주님을 믿는 성도들, 우리가 한 시대를 살아가다 보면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받는 것이 마땅한 일이 아니냐, 그게 어, 그게 합리적인 것 아니냐, 그렇게 바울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어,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을 계속 우리가 강의를 하고 있지만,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가 복이 있나니, 믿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을 때도 있지만 또 주님 때문에 어려움을 당해도 그럴 때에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믿음, 그 믿음이 진짜 믿음이죠. 그러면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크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하다가 때로는 어려움이 있거나 힘든 일이 있을 때에 그때 더욱더 견고하시기를, 그때 더욱더 평안하시고 시대를 잘 통찰하시고 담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진짜 성도의 믿음으로 성숙되는 거죠. 오늘 다윗은 두 가지 비교를 대조를 합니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이 벌레라는 말은 이게 이제 히브리 말로 토하흐라는 말인데요. 이게 이제 지렁이, 또 구더기, 버러지, 요렇게 요런 것들을 이제 어, 이 벌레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전 성경에는 나는 지렁이요라고 번역했고, 이사야 사십일 장 십사 절에는 야곱을 일컬어 야곱 스스로가 나는 버러지다. 예, 우리가 흔히 옛날에도 나는 버러지다, 지렁이는 밟으면 뭐 한다? 꿈틀한다, 이런 속담이 있듯이 히브리 문화권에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물 중에 가장 낮고 미천하고 또 무시당하고 자존감이 상실되었을 때에, 나는 이 삶의 가치가 없다고 느껴질 때에, 그럴 때 벌레라고 하는 비유를 씁니다. 예, 나는 벌레요. 그리고 이제 벌레와 사람이라는 말이 나오죠. 나는 사람이 아니라. 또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물 중에 가장 영광스럽고 존귀하고 가치 있고 복되게 창조된 피조물은 누군가요? 사람이죠. 왜냐하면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으니까 그 외모보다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기 때문에 사람은 가장 영광스러운 그 피조물이죠. 사람의 외모가 뭐 꽃보다 아름다울까요? 예, 새들도 어, 공작 같은 경우는 뭐 얼마나 아름다워요. 공작은 날개 한번 쫙 펴면 아, 정말 아름답다. 그런데 사람이 어, 꽃보다 아름다운 이유는 그냥 문학적인 그런 드라마의 어떤 그런 시적인 <laughs> 그런 의미가 아니라, 감성을 자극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기 때문에 사람은 꽃보다 아름답고 사람은 꽃보다 더 존귀한 거죠. 그래서 오늘 다윗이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그러니까 가장 존귀한 피조물에서 가장 미천하고 이런 피조물로 지금 대조를 하면서 자신의 신세가 지금 그렇다라고 그렇게 이제 한탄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사람의 비방거리다. 사람들에게 비방을 당하고 백성들에게 조롱을 당한다. 이 다윗의 이런 고백이 사무엘하 십육 장에 보면 이 아들 압살롬에게 반역을 당해서 하루아침에 파자마 바람으로 급하게 맨발 차림으로 도망갈 때 그런 상황에 대한 또 다윗의 한탄이기도 해요. 사무엘하 십육 장 오 절 이후를 한번 보십시다. 이 다윗이 이제 그렇게 존귀함을 받던 왕으로서 또 왕으로 있을 때는 또 얼마나 존귀해요. 아, 그렇게 영광을 받던 그 잘 나가던 다윗이 하루아침에 전혀 예상치 못한 일로 인해서 이렇게 도망 다닐 때에 시므이가 따라가면서 다윗을 따라다니면 저주하고 악담하고 비방하고 조롱하고 돌을 던지면서 이런 어, 이 이제 어, 장면이 있습니다. 근데 다윗이 비단 이것뿐만 아니라 사울에게도 쫓겨다닐 때 거의 십일 년 동안에 광야 들개처럼 쫓겨다닐 때, 또 다윗이 뭐 인생 살아가다 보면 조롱당하고 무시당할 때가 많았겠죠. 예, 그래서 이제 오늘 사무엘하 십육 장 오 절 말씀 보시면 한번 저게 이제 중반절에 사울의 친족 한 사람이 나오니, 이 사람이 이제 시므이입니다. 예, 시므이가 후렴절에 보시면 어, 그가 나오면서 계속하여 뭐하고 저주하고 다윗을 저주하고, 나중에 이제 보면 이제 뭐 저주하고 돌을 던지고 비방하고 악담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이 시므이가 왜 다윗을 이렇게 저주하고 악담을 했을까요? 그것은 이제 물론 시므이가 공적인 신앙적인 차원에서 다윗에게 이렇게 뭐 욕을 하면, 한다고 하면은 그래도 그거는 이해가 돼요. 예, 물론 남을 비방하는 거는 바람직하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러나 그 근거가 신앙적인 바탕이라면 뭐 어느 정도는 뭐, 어, 이해가 될 법합니다. 예, 그런데 시므이가 다윗을 저주하는 것은 지극히 사적인 감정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울의 친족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시므이가 생각할 때는 자기 집안은 왕족 집안인데 저 다윗이라는 놈이 나타나가지고 어, 사울의 왕족의 그 왕권을 찬탈해 갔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 배경을 알잖아요. 사울 왕이 하나님의 그릇이 되지 못하고 교만했고, 그리고 악신에 임했고, 그리고 시기와 질투영이 가득해서 더 이상 그릇이 안 되어서 하나님이 그의 왕권의 자리를 다윗에게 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이 개인적인 탐심이나 욕심에 의해서 찬탈한 건 아닙니다. 사울이 지가 그릇이 안 되고 지 밥그릇을 차버린 거죠. 그걸 귀하게 여기고 주신 사명 잘 감당하라고 주셨는데 그거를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고 지 탐욕으로 개인으로 그렇게 하니 하나님이 오랫동안 한 사십 년 지켜보시다가, 그 정도면 하나님도 많이 참으신 거잖아요. 그 정도면 하나님이 기회를 많이 주셨죠. 악인이 악한 짓을 할 때 하나님이 바로바로 심판하는 분은 아닙니다. 아무리 악해도 하나님이 가만히 이렇게 인터벌을 주시고 회개하고 적당한 선에서 그만해라, 됐다, 많이 묻다 이가. 그러면서 하나님이 기다려주신 하나님이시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회개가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때를 따라 실수하고 좀 어긋난 길로 갈 때가 있죠. 그럴 때 회개하고 적당한 선에서 돌아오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끝까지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지켜보다가 어느 시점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이 사울이 왕권을 빼앗긴 거는 지가 그릇이 안 됐기 때문에 하나님이 빼앗긴 거지. 근데 시므이가 볼 때는 이건 이제 믿음과 영성이 없으니까 인간적으로만 본 거예요. 그래서 다윗 저놈이 우리 왕족 가문을 이렇게 멸문제화시키고 우리를 이렇게 비참하게 만들었다. 그러면서 이 다윗 아들에게 반역을 당했을 때에 그렇게 이제 오 절 이하로 보면 계속 따라다니면서 저주하고, 육 절 중반절에 보면 뭘 던지니? 돌을 던지고, 칠 절에 보면 시므이가 뭐하고 저주하는 가운데 말하기를 뭐 흘린 자여 피를 흘린 자여 뭐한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이 얼마나 악담과 저주가 담긴 그 조롱입니까? 그래서 팔 절 이하로 보면 자, 내가 왕이 되었으나 여호와께서 나라를 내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기셨도다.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이므로 화를 자초했다. 그러니까 순전히 자기 개인의 그런 사적인 감정으로 악담을 막 퍼붓는 거예요. 이럴 때 다윗이 얼마나 아, 그래서 다윗의 장군 중에 한 사람이 왕이야, 내가 저놈을, 저 비루한 자를 개가, 개가 용서하시고 들으세요. 개보다 못한 자를 어떻게 어, 시므이가 다윗을 조롱하고 저주할 수 있을까요? 예. 시므이 인생은 그냥 개 같은 인생이고 비루하고 비천한 인생이거든요. 어, 이렇게 조금 제가 말하기 죄송하지만 가끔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욕할 때, 예, 물론 교회가 완벽하지 않고 성도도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부족한 부분이 있죠. 그런데 그 부족한 부분을 탁 핀셋처럼 꼬집어내서 막 욕하고 조롱하고 저주할 때, 그런데 하나님이 보실 때 공평하게 보시면, 예, 세상 사람들이 교회보다 훨씬 죄를 더 많이 짓거든요. 그들의 뒤에 있는 죄를 막 까집, 끄집어 보면은 비루하고 아주 미천하고 아주 음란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자기 죄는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에 어, 마치 이렇게 그걸 다 아무도 모를 거라고 생각하고 약간의 흠과 좀 부족하고 잘못해 있는 그런 걸 막 끄집어 막 공박할 때, 그 어떻게 보면 웃기는 거거든요. 예. 정말 비천하고 비루한 자들이 어떻게 하나님이 거룩한 교회를 그렇게 비방할 수가 있느냐. 만약 하나님이 좀 괘씸하게 생각하셔서 언젠가 그 사람을 죄를 다 까집어 놓고 보면 그건 이게, 이건 정말 비루한 거거든요. 가끔 청문회를 볼 때 봅니다. 아, 청문회를 가끔 보다 보면 검증을 하잖아요. 근데 청문회 하기, 검증하기 전에는 이분들이 의정 활동할 때는 누가 다른 사람 잘못하면 굉장히 비난을 많이 합니다. 막 정죄하고. 근데 막상 본인이 그 이제 검증이 되면, 아, 이 사람이 이렇게 살았나, 이렇게 어, 사악한 사람이고 이렇게 죄가 많았나. 그런데 그런 사람이 다른 사람을 공격할 때는 얼마나 본인의 의인인 것처럼 막 그냥 그걸 보면서 참 인간은 죄인이다. 인간은 참 죄인이다. 죄악 덩어리다. 로마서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 그래서 어떻게 시므이가 다윗을 조롱할 수 있을까요? 뭐 다윗은 완벽하지는 않지만 다윗도 부족한 부분이 있죠. 근데 시므이는 다윗에 비해서 다윗 그 부하가 말하기를 저 비루하고 개 같은 자가, 미천한 자가 어떻게 왕을 저주합니까? 어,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때로 믿음 생활하다가 누가 어떤 잘못된 부분을 몇 가지를 딱 끄집어내서 하면 우리 자신을 돌아보되, 그렇지 않으면 너무 주눅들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또 욕하는 사람을 같이 욕하라는 게 아니라 어, 담대하게, 예, 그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래도 다 그래도 어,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주눅들 필요 없어요. 예, 그냥 그 프레임 속에 빠질 이유도 없고 그냥 평안하게 담대하게 돌아보고 우리가 잘못됐으면 회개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믿음으로 살면 그렇게 당당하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쨌든 시므이가 다윗을 따라다니면서 그렇게 할 때 다윗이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 어, 나는 사람의 비방거리고 또 백성들, 백성들이 막 조롱하는. 어, 근데 앞으로 오실 메시아가 이런 조롱과 비방을 당할 것임을 예언하고 계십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칠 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구속자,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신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는 자, 백성에게 미움을 받는 자, 관원들에게 종이 된 자에게 이같이 이르시되. 그러니까 사람에게 멸시와 조롱과 무시를 당하는 메시아임을 그렇게 드러내시고, 자, 실제로 예수님은 어, 이 이제 빌라도 법정에서 우리가 다 아는 거니까 그렇게 멸시와 무시와 조롱을 당했죠. 그래서 시편 이십이 편 칠, 팔 절은 조금 더 이어서 그 이제 멸시와 조롱의 구체적인 모습을 드러냅니다. 나를 보는 자가 다 나를 뭐하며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조롱할 때 말로 막 악담하고 머리를 갖다 절레절레 흔들면서 저놈은 안 돼, 저놈은 안 돼, 삭수가 노래, 뭐 이렇게 눈을 깔면서 참 이걸 이런 인격적인 모독을 당하면 정말 죽고 싶죠. 예, 정말 예, 자, 자존감이 툭 떨어지고, 예, 또 그 프레임에 빠지면 나 같은 인생 살아서 뭐 하나. 예, 그래서 어떤 사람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도 하잖아요. 자, 팔 절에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조롱하면서 하는 말. 자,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이 절을 보면, 자, 지나가는 자들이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예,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사십일 절, 예, 후렴절에 함께 희롱하고 저가 남은 구원하시되 구원하되 저는 구원하지 못하도다. 이스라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 내려올지어다. 그럼 우리가 이렇게 조롱하고 무시당하고 멸시당하는 이런 모습들. 그러니까 다윗이 그런 조롱과 멸시당하는 그런 모습을 앞으로 오실 메시아를 예표, 더 기가 막히게 예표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이런 거를 경험할 때가 있지요. 이사야 사십일 편 십사 편에 아까 이제 야곱 인생이 때로는 이제 이 벌레, 버러지 같은 인생을 살았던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야곱의 그 이제 인생 실존을 아시고 하나님이 이렇게 부르세요. 버러지 같은 너 뭐야, 야곱아. 왜냐하면 야곱이 스스로 음, 그럴 때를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언제 이 버러지 같고 벌레 같고 어, 이런 지렁이 같이 느껴지냐면요, 실패하고 좌절할 때, 낙심하고 절망할 때, 에, 그리고 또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죄를 범했을 때, 또 나이 들어 병들 때, 아플 때, 에, 내가 아무런 능력이 없을 때, 이럴 때 에, 자존감이 낮아지고, 그리고 나는 살만한 가치도 없고, 그리고 밥만 먹는 시충기로 느껴지고, 그래서 나는 빨리 죽어야 돼, 죽어야 돼. 아, 아프면 아파서 죽어야 돼. 그리고 실패하고 넘어지면 나 같은 인생을 살만한 가치가 없어.
그렇게 해서 사람이 이 벌레와 같이 느껴질 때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반드시 누구나 다 찾아오고 경험하는 문제라는 거예요. 그 야곱 아시다시피 얼마나 한때 인간적으로 잔머리 굴리고 살았습니까? 예, 필요하다면 아버지도 속이고 형도 속이고 사기치고 원하는 것은 이루었는데 그렇게 인생을 막 살다 보니까 어느덧 자기 인생이 벌레 같은 거예요. 인생 막 살면 나중에 스스로가 벌레같이 느껴집니다. 인생을 거룩하게 존귀하게 살면 가난해도 힘들어도 자존감이 있는데요. 인생을 막 예약스럽게 살고 그냥 막 살고 그냥 악바리로 살면 어, 남과 싸워서 말로 이기고 힘으로 이기겠지만 스스로 영적인 격이 떨어지기 때문에 스스로 자기를 벌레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짐승과 같고 막 이렇게 뱀과 같이. 예. 그 야곱이 그랬거든요. 어, 그런데 어느덧 보니까 지가 살아온 거는 개 같은 삶이거든요. 예. 그리고 또 야곱이 삼촌 라반 집에서 정말 무시당하며 살잖아요. 어, 지도 남을 속이는데 속임을 당하니까 얼마나 억울해요. 근데 남 속이는 사람이 속임 당하면 더 억울해요. 예. 예, 참 아이러니하게도 그래요. 예. 그래서 이 야곱이 어, 실패도 경험하고 무시도 당하고 어, 속임 당하니까 자기 인생이 벌레 같은 거죠. 근데 하나님이 그걸 알고 너 지렁이 같은 야곱아, 또 이렇게 하나님이 그렇게 또 부르십니다. 어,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어, 실패하고 넘어지고 내 뜻대로 안 되고 또 게다가 또 우리가 병들고 아프면 어, 그럴 때를 느낄 때가 있습니다. 예. 자, 그런데 오늘 이사야 사십일 편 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 너 버러지 같은 야곱이라고 할지라도, 아, 그런데 우리가 이 버러지 같고 그러면 사람들은 다 무시하고 조롱하고 버릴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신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하나님은 우리를 버러지 취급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여전히 존귀 여기시고 사랑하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야곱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시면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뭐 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앞에는 이제 야곱이라고 말씀하시고 뒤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아. 그러니까 야곱이 경험했던 버러지 같은 그 실존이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누구나 다 한 번 정도는, 아니 여러 번 정도는 경험한다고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너 이스라엘 사람들아. 그 다음 보십시다. 뭐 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마라. 예, 우리가 비록 우리가 이제 벌레와 조롱과 무시당하면 사람들이 다 나를 떠나고 어, 나에게 아무도 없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철저하게 외롭고 혼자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래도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마라. 예, 내가 너와 함께 한다라는 거죠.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를 말할 것이라 도울 것이다. 음, 너가 벌레와 같고 지렁이처럼 느끼더라도 그럴 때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기도하면 내가 너를 도울 것이다. 예, 저도 제 목회전 가운데 요럴 때 이 벌레 같고 가장 낮은 자존감을 있을 때가 몇 번 경험한 적이 있는데요. 어, 이제 한참 자존심이 강하고 힘이 펄펄 날 때 스물아홉 살 요럴 때 제가 개척을 나갔잖아요. 어, 개척을 하는데 성도가 아무도 없어요. 주일마다 아무리 피를 토하듯 설교를 하고 또 날마다 새벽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또 수요 예배 드리고 그 성도들이 아무도 없는, 그리고 특히 새벽 예배 아무도 없는 설교와 혼자 기도할 때, 아, 제가 인생의 가장 밑바닥에 내려간, 아, 지나고 보니까 뭐 그때 그런 경험이 죄를 지어서 그런 건 아니니까 거룩한 하나님 일을 하다가 예, 거룩한 고난을 통한 이제 낮아짐이었다. 보니까 그것도 또 하나님의 은혜더라고요. 근데 옛날에는 그게 이제 교회가 크고 적음이 목회 성공 실패라고 생각하던 때 사실 그게 거룩한 과정인데, 근데 그 젊었을 때는 그게 내가 무능력해서 그렇다라고 생각하니까 그때는 너무 자존심이 상하는 거예요. 예. 물론 이제 그런 계기가 또 밖에 나가서 열심히 전도하게 했고, 그리고 또, 또 열심히 또 성경 공부하고 암송하고 뭐 그렇게 하나님 은혜로 이제 얼마 되지 않아서 한 일 년 만에 또 성도들이 많이 좀 어느 정도 늘어나고 그렇게 해서 뭐 그런 과정이 있었고, 미국 가서 아르바이트 한다고 일을 해줬는데 어, 주인 그 업주 잘못 만나가지고 일은 일대로 실컷 해주고 나중에 돈은 돈대로 하나도 받지 못하고 일을 잘못했다고 다 그냥 타일을 다 뜯으라 그러고 그럴 때에 그때에 참 근데 예, 우리가 인생 살아가다 보면 뭐 다 때로는 무시당하기도 하고 때로는 자존감이 낮아지기도 하고 때로는 조롱과 비방을 받기도 하잖아요. 그럴 때에 예수님을 생각하십시다. 음, 네. 그리고 또 우리가 아프고 병들면 철저하게 혼자입니다. 예. 그럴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십시다. 예, 다른 사람은 다 무시하고 조롱할지는 몰라도 예, 하나님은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내가 너를 도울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아, 그래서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 우리에게 힘 주시고 또 평안 주시고 은혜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라면서, 하나님 우리를 존귀 여기시고 사랑하시니까 어쨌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가 이런 때가 오면 믿음으로 잘 이기시고 또 견디시고 또 주님 붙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벌레 같은 야곱을 붙들어 주시고 도와주시고 함께 하시고 위로하시고 힘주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존귀하게 하옵시고 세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여정 가운데도 늘 주님과 함께 하심이 우리의 복이고 힘임을 고백하옵나니 오늘도 믿음으로 주신 복된 하루 사명 잘 감당하게 하옵시고 주 안에서 평안하게 하옵시고 존귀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끝까지 버리지 아니하시고 신실한 이들을 붙들어 주심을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